<laughs> 안녕하십니까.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대한, 자랑스러운 대한애국당 당원 김교헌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저는 사실 발언 안 하려다가 제가 이제 발언하러 나왔습니다. 딴 게 아니고, 아, 어저께 저도 이제 대구에 갔다가 올라와서 마지막으로 이제 유튜브 동영상을 갖다가 쭉 보다 보니까 변희재 씨가 이거 왔다 간 걸 갖다가 이제 올린 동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고 내가 존심이 완전 확 상해버렸어요, 저는. 왜냐하면은 여기 계신 우리 대한애국당 당원분들은 제가 볼 때 이 한국에 있는 모든 당원들 중에서 정당 중에서 최고의 당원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자랑스럽고 이렇게 대단한 우리 당원분들이 너무 존심을 갖다가 너무 깎아내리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변희 씨, 아, 변희재 씨만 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유해희 씨라든가 변희재, 변희재라든가 앞으로도 신계식이라든가 또 여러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 대표님이나 우리 애국당을 갖다가 얼마나 그 비방하고 흔들고 그랬습니까 갖다가. 근데 내가 그 유튜브 동상 보니까 오는 걸 갖다가 오지 못하게 하라는 건 아닙니다. 우리도 외연도 이제 늘려야 되고 확장도 해야 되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우리 당원분들에게 얼마나 상처를 준 사람들입니까? 그러면은 일단은 어쨌든 표정 관리는 좀 있다. 예? 우리 자존심 있잖아요. 표정 관리는 좀 해야 되는데 보니까 서로 그냥 뭐 반가워서 난리야. 보니까 내가 어저께 보니까 야, 이거 우리 애국당, 내 생각에는 우리 애국당원 분들이 아니신데 그런 생각이 이제 부쩍 들더라고요. 여기 계신 분 어떤 분들입니까? 이 힘든 속에서 내 돈 써가면서 오로지 하나 나라를 위해서 여기 다 나오신 분들이잖아요. 그죠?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오늘 저 앞에 그 자빨래들 여자애 매일 가서 와서 방해하는 애, 제가 볼 때 전부 그 돈 받고 하는 알바꾼들이거든요. 그거 갖다가. 여기는 그런 분들 안 계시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 대한애국당의 당원분들의 우리 애국당의 자존심을 흔들지 않게끔 좀 표정 관리 좀, 좀 해주십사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미워하지라, 미워하라는 게 아니고, 미워하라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도 인간적이면은 솔직한 얘기로 사과라도 좀 해야 되고, 예, 표정이라도 이렇게 좀 이렇게 미안한 말 표정도 해야 되는데, 동영상 보니까 무슨 자기가 대단한 사람 같이 쭉 들어오더라고요, 갖다가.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아주 또 열받았던 게, 우리 유튜브 댓글 보면은 뭉치자, 뭉치자, 통합해라 하는 사람들 많은데, 앞으로 일체 통합하는 이야기 하지 못하겠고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걸. 왜냐하면 제가 어저께 여기 자한당에서 여기서 집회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대구가 있는 동안에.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 황교안에서부터 뭐 다 온 사람도 있는데 자기가 보수에 앞으로 대통령을 나오겠다는 사람이면은 우리 대한애국당을 파트너로 생각하는 사람이 저, 저기 있냐 이런 얘기죠. 예? 바로 여기 왔으면은 솔직히 여기 와가지고 그 대한, 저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인지 국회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와가지고 격려락도 한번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자, 진짜 열받았습니다, 어저께. 그래서 저는 솔직한 얘기로 제, 제 개인 마음입니다. 자한당 망해야 된다 생각, 생각했습니다, 어저께. 예. 평안한 게 망해야 됩니다, 진짜로. 예. 제발 망하고 우리 대한애국당 내년에 저 총선에서 일 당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김교헌 동지님이었습니다. 큰 박수 다시금 부탁드립니다.